이번 시간엔 받아쓰기 오엑스 퀴즈를 함께 해보겠습니다. 받아쓰기 일 학년 이 학기 일 급부터 오 급의 내용입니다. 우리 친구들 얼마나 공부를 열심히 했나 한번 알아볼까요? 첫 번째 문제입니다. 맞으면 O, 틀리면 X 크게 외쳐주세요. 발가락. 하나, 둘, 셋. 네, 정답은 O입니다. 두 번째 문제입니다. 맛있는. 자, 틀리면 X, 맞으면 O. 맞으면 O, 틀리면 X. 정답은 무엇일까요? 자, 정답은 X입니다. 맛있다 할 때 마자 밑에 시옷은 하나입니다. 세 번째 문제입니다. 행복하게. 이것은 맞을까요? 틀릴까요? 하나, 둘, 셋. 정답은 X입니다. 행복하게 할 때 개는 I가 아니라 모음이 어이입니다. 네 번째 문제 나갑니다. 밥을 먹었다. 우리가 먹는 아침밥, 점심밥 할 때 밥입니다. 자, 맞을까요? 틀릴까요? 하나, 둘, 셋. 정답은 X입니다. 읽을 때는 밥을 먹었다 이렇게 읽지만 쓸 때는 밥을 먹었다 이렇게 써야 돼요. 우리 친구들 모두 잘 맞췄나요? 다섯 번째 문제가 나갔습니다. 다섯 번째 문제. 가슴이 벌렁벌렁. 이것은 맞는 글자일까요? 틀린 글자일까요? 정답은 O입니다. 다음 문제. 햇볕이 쨍쨍. 아, 굉장히 어려운 문장인데요. 햇볕이 쨍쨍. 과연 맞을까요? 하나, 둘, 셋. 정답은 O입니다. 왠지 틀렸, 틀린 것 같았나요? 느낌이? 아니죠. 햇볕 할 때는 시옷, 받침이 티읕. 아주 잘 쓴 거예요. 다음 문제입니다.
앉아서. 자, 우리가 자리에 앉다, 의자에 앉다 할 때 앉다를 어떻게 썼는지 한번 잘 생각해 보세요. 정답. 하나, 둘, 셋. 정답은 X입니다. 앉아서는 쓸 때는 니은, 지읒의 받침이었으면 아가 와야 돼요. 읽을 때는 앉아서이지만 쓸 때는 안, 아, 서라는 거 꼭 기억하세요. 다음 문제입니다. 많이. 물건이나 음식이 많다 할 때 쓰는 말이지요. 많이. 이거 맞았을까요? 하나, 둘, 셋. 정답은 O입니다. 많다 할 때 받침, 니은, 히읗 꼭 잊지 마세요. 다음 문제입니다. 괜찮아. 괜찮아. 자, 맞았을까요? 정답은 네, O입니다. 괜찮아. 차 밑에 니은, 히읗 받침이 조금 어려운 말이었어요. 자, 다음 문제입니다. 친구들이 맞았을까요? 하나, 둘, 셋. 네, 정답은 맞았습니다. 자, 다음 문제입니다. 박수를 쳤습니다. 자, 이거는 맞을까요? 틀릴까요? 네, 하나, 둘, 셋. 정답은 X입니다. 박수를 치다 할 때는 쳤습니다가 아니라 쳤습니다요. 여예요, 모음이. 그래서 X입니다. 자, 다음 문제는 맑은 하늘이에요. 맑은 하늘. 맞았을까요? 틀렸을까요? 하나, 둘, 셋. 정답은 틀렸습니다. 맑은 하늘, 읽을 때는 맑은 하늘이지만 쓸 때는 마 밑에 리을 기역 받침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근이 아니라 은이지요. 쓸 때는. 다음 문제 들어갑니다. 귀 기울여. 자, 맞았을까요? 하나, 둘, 셋. 정답은 O입니다. 잘 맞췄나요? 마지막 문제입니다. 이제 마지막 문제.
콩을 심어. 콩을 심어. 이거 맞을까요? 하나, 둘, 셋. 정답은 X입니다. 콩을 심어 할 때는 심어라고 써야 돼요. 읽을 때는 심어지만요. 끝난 줄 알았죠? 우리 친구들 보너스 문제 마지막 문제가 더 남아 있었어요. 자, 마지막 문제, 진짜 마지막 문제예요. 시간이 흘러. 시간 생각해 보세요. 정답 하나, 둘, 셋. 네, X지요. 시간 할 때는 가 밑에 니은이 들어가야 돼요. 그리고 니가 아니라 이입니다. 자, 오늘 받아쓰기 퀴즈는 여기까지였습니다. 우리 친구들 모두 다 잘 맞췄나요? 조금 어렵기도 했나요? 조금 어려웠던 친구들은 또 속상해하지 말고 다음에는 더 잘할 수 있으니까 우리 친구들 다음에 또 만납시다.